김경응의 인생 스케치. 안녕하세요. 올해로 마흔 살 된 여자입니다. 저는 정말 평범한 사람입니다. 회사원이셨던 아버지와 가정주부셨던 어머니 아래서 덤덤한 둘째 딸로 자라서 컸죠. 가정 형편은 뭐 어렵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넘치게 넉넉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그렇게 평탄하기만 했던 제 인생에 절대 평범하지 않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다른 분들과 나눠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전 평범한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대학도 평범한 곳을 졸업했고 회사도 평범한 중견기업에 입사를 해 다녔죠. 그러다 서른 살 무렵에 한 남자를 만나게 됐습니다. 거래처와 미팅이 있어서 외근을 나갔는데 미팅 장소에 너무 제 스타일인 남자가 나와 있더라고요. 멀끔하고 단정하게 생긴 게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날 업무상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지는 기억이 없고 그 남자에 대한 첫 인상만 깊이 각인되어 있었죠. 여자가 먼저 연락을 한다는 게 정말 쑥스러웠지만 훗날 후회할 일을 만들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용기 내어 그날 밤 명함에 적힌 전화번호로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윤주영 대리인데요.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라고 메시지를 보냈어요. 이 짧은 문장을 몇 번이고 쓰고 고쳤는지 퇴근 무렵 작성하기 시작한 메시지를 밤늦은 시간에 겨우 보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몇 시간 동안 붙들고 작성한 메시지에 일 분 만에 답장이 오더라고요. 아니요, 없습니다. 주말에 우리 커피 한잔 할까요? 라고요. 그 답장을 받는 순간 어찌나 좋던지 너무 좋아서 방방 뛰고 다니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렇게 바로 그 주 주말에 저희는 번화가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게 됐고 밥도 먹게 됐고 술 한 잔도 한 잔 하게 됐습니다.
솔직히 겉모습에 끌려서 연락을 시도한 거였는데 말도 너무 잘 통하고 성격이 참 좋더라고요. 재미있는 농담도 수위를 지키면서 잘 지키고요. 그래서 그날 헤어지면서 제가 돌직구로 물어봤습니다. 우리 한번 진지하게 만나보는 거 어때요? 그랬더니 이번에도 메시지 답장처럼 바로 대답하더라고요. 네, 좋아요. 라고 말이에요. 그렇게 처음 만난 지 딱 이틀 만에 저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연애 기간이 오래될수록 저한테 소홀해지고 못되게 굴었던 지난 애인들과는 달리 남자친구는 하루가 다르게 절 사랑해 주었어요. 제가 우울할 때면 말뿐인 위로 대신 꽃 한 다발이라도 사서 집 앞에 찾아왔고, 제가 몸이 아프면은 본인 몸이 아픈 척 연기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조퇴를 해서 절 간병해 주곤 했습니다. 이런 남자를 첫눈에 알아보다니 내가 전생에 덕을 많이 쌓았나 보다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이 년을 알콩달콩 연애했어요. 헤어질 위기도 없었습니다. 물론 가끔 다투는 일이야 있었습니다. 주로 제가 말조심을 못해서 벌어지는 싸움이었죠. 하지만 싸울 때도 이별을 위한 싸움이 아니라 관계 발전을 위한 싸움이라는 생각이 기저에 깔려 있어서 싸움이 극한까지 치닫지는 않더라고요. 전 이런 남자가 제 인생에 다시 없을 것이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얼마나 콩깍지가 꼈는지 전 알레르기가 하나도 없는데 남자친구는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었거든요. 알레르기가 있다는 그 점까지도 너무 특별하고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지금 생각하면은 헛웃음이 다 나지만요. 아무튼 그 정도로 푹 빠졌으니 평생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슬쩍 결혼 이야기를 꺼내봤어요. 우리 나이도 있는데 슬슬 결혼 생각해봐야 하지 않겠냐고요. 그러니까 남자친구도 이렇게 사랑하는 감정을 느낀 사람은 제가 처음이라면서 본인도 꼭 저랑 결혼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말을 하면서 어쩐지 안색이 어두워지더군요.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사실 자기가 지금까지 숨겨온 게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데 심장이 쿵쿵쿵 미친 듯이 뛰더라고요. 이혼 경력이 있을까? 애가 딸려 있을까? 아니면 빚이 수억일까?
오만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나 홀어머니가 계신데 직업이 좀 특이하셔. 무속인이시거든. 그 말에 저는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그 정도야 저에게 아무런 흠도 아니었습니다. 무속인도 하나의 직업이잖아요. 무슨 나쁜 일을 하시는 것도 아니고요. 전 전혀 상관없으니 괜찮다고 남자친구를 안심시켰습니다. 당신이 이혼남이나 도박꾼이 아니라서 감사하다고 했더니 남자친구도 웃더라고요. 그렇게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가 시작되면서 서로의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어요. 그렇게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가 시작되면서 서로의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됐습니다. 먼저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찾아왔는데 남자친구의 싹싹한 성격과 깔끔한 외모에 부모님이 금방 좋아하시더라고요. 사실 남자친구를 초대하기 전에 미리 부모님한테 시어머니 되실 분의 직업에 대해서 말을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좀 떨떠름해 하시고 무속인은 좀 그렇지 않니? 말씀하시기도 했는데 남자친구를 보여줬더니 많이 수그러드셨더라고요. 내가 결혼 당사자고 내가 좋아서 하는 결혼이니만큼 직업을 가지고 왈가왈부 차별하지 않겠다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다음은 자연스럽게 제가 남자친구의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갈 차례였어요. 물론 무속인에 대한 편견은 없지만 솔직히 긴장은 됐습니다. 저는 점집에 점을 보러 간 적도 없고 주변에 무속인도 없는 터라 태어나 처음으로 무속인을 만난 거였거든요. 심지어 시어머니로 말입니다. 그래서 긴장감을 안고 집에 방문을 했습니다. 갔더니 시어머니 되실 분하고 남자친구, 갔더니 시어머니 되실 분하고 남자친구의 남동생이 있더라고요. 혹시 진한 화장을 하고 계시거나 한복을 입고 계시진 않을까 걱정도 했는데 정말 너무 평범하시더라고요. 수더분하게 웃으시면서 너무 예쁘다고, 이렇게 예쁜 아가씨가 우리 가족 될 생각하니까 참 좋다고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렇게 화기애애하게 분위기가 흘러갔는데 갑자기 후식을 먹는 중에 어머님이 저를 뚫어지게 보시는 거예요. 제 얼굴에 뭐가 묻었나 싶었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올해 부모님 두 분 다 수술하셨지? 라고요. 갑자기 말씀하시는 목소리투로 어딘가 변한 게 느껴졌어요. 제가 너무 당황을 하니까 남자친구가 어머니한테 엄마 왜 그래? 하고 말리더라고요. 그런데 어머님은 꼭 뭐에 홀린 사람처럼 계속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언니 전셋집 딱 한 달만 더 있다가 구하라고 해. 그럼 더 좋은 물건 나올 테니까. 정말 정말 소름이 돋았던 게 저희 언니가 딱 그때 형부랑 새 전셋집을 찾아보고 있었거든요. 남자친구는 미안하다고 놀랐냐고 물어보는데 솔직히 놀라기도 했지만 신기한 마음이 컸어요. 어머님은 그 말을 언제 했냐는 듯이 곧 원래의 안속으로 돌아오시더라고요. 그리고는 본인이 신을 모시는 사람이라서 이런 일이 종종 있다고 무섭게 한 거 아니냐고 미안해 하시는데 괜찮다고 안심시켜 드렸습니다. 솔직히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집에 돌아가서 언니한테 이 말을 전했죠. 너무 급하게 집 구하지 말고 천천히 한 달 정도 시간을 더 보라고요. 언니는 그런 미신을 믿냐며 시큰둥해 했지만 정말로 한 달 뒤에 언니와 형부의 예산으로는 정말 구하기 어려운 크기와 위치의 전셋집을 구하게 됐어요. 언니도 진짜 소름 돋는다며 네 시어머니 될 뻔 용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문제없이 결혼 준비를 진행해 갔습니다. 어머님은 저희가 건강한 아이도 낳고 잘 살 팔자라고 장애물도 알아서 제거될 탄탄대로가 보인다고 하셨어요. 솔직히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을 곧이곧대로 다 백 퍼센트 믿는 건 안 좋은 일이지만 정말 결혼 준비하는 동안 삐끗하는 일이 생겨도 곧 알아서 장애물이 사라지더라고요. 일정이 꼬여서 날짜를 다시 정해야 할 상황이 생겼는데 저희가 운 좋게 아주 좋은 날짜에 예약할 수 있게 된다거나 하는 식으로요. 어머니 예언대로 장애물 없이 무사히 결혼을 마친 저희는 행복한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님은 예고 없이 신혼집에 방문하거나 주말에 오라고 전화하시는 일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냥 저희가 기분 내킬 때 방문하면 기쁘게 맞아주시는 정도였습니다. 어머님이 용하다고 소문난 무속인이셔서 신당 예약이 늘 바쁘게 차 있었거든요. 그리고 가끔 만나 뵐 때는 너무 평범한 차림이셔서 전 가끔 어머님이 무속인이시라는 것도 잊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남편과 단둘이서 행복하게 신혼생활을 보내긴 보냈는데 그 생활이 이상하게도 삼 년이나 지속되는 거예요. 피임도 안 하는데 삼 년이나 아이가 안 생긴 겁니다. 저는 아이를 빨리 갖고 싶었거든요. 남편도 아이를 너무 좋아해서 생기면 바로 낳자고 했고요. 그런데 삼 년이나 강제적으로 단둘이서 신혼생활을 보내게 되니 조금씩 초조해지더라고요. 그때 전 서른다섯이었거든요. 조금만 더 늦으면은 노산일 것 같아서 걱정이 됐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시험관 아이를 시도해봐야 할까 남편과 이야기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늦은 밤에 갑자기 제 전화벨이 울리더라고요. 새벽 네 시쯤 되었던 걸로 기억해요. 정말 한창 자고 있을 시간이라 둘 다 깜짝 놀라서 일어났는데 핸드폰을 확인해 보니까 어머님이시더라고요. 혹시 무슨 일이라도 났나 싶어서 얼른 전화를 받았더니 애가 생겨도 족족 유산할 팔자야. 대가 뚝 끊겨버려서 조상님이 통곡하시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로 쩌렁쩌렁 호통을 치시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스피커폰으로 한 것도 아닌데 남편까지 어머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다 들었더라고요. 그러나 어머님의 집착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다음날 아침 둘 다 출근하려고 준비를 하는데 누가 초인종을 누르는 거예요. 순간 직감이 왔습니다. 설마 설마 하면서 인터폰을 봤더니 네, 역시나 시어머니시더라고요. 화가 머리까지 나신 모습이었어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